준우야, 우리 아까 연습한 거 보여주자. 준우 100%였잖아, 성공률. 보자. 하이파이브! 준우 하이파이브! 아, 근데 이게 우연이 아니라고 봐봐.
오! 저쪽 팔도 꺼낸 다음에 해봐.
아, 그거 안 해봤는데.
그건
연습 안 해봤는데? 그거 연습 안 했는데. <laughs> 연습한 거 시키지.
한쪽
<laughs> 연습한 거 안 시키고 엄마 다른 거 시키냐.
응용하게 응용.
준우야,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
어머머머. 한다, 한다.
한다니까?
한다.
다시 좀 밑에 손 딴 데 있을 때. 준우야, 준우야? 아이고야. 준우야, 하이파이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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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
어? 오!
연습을 여기 끼고 항상 이걸로만 했어.
오, 대단해.
연습시킨 걸로 해봐 좀. 다시 해봐.
해봐, 해봐, 다시.
연습시킨 걸로. 연습한 걸로 해야지. 어이없어.
<laughs> 갑자기 변형, 기출 변형.
알았어, 준우. 7분이야. 준우야, 봐봐. 하이파이브!
<gasps>
봐봐, 100% 100%.
어머, 잘한다.
이제 잘해. 다시 보여줘? 이것만 하나? 이것만 해도 하네. <laughs> 다시 보여주자. 진짠가 아닌가? 엄마가 의심할 수 있어. 아, 졸리네. 약간 졸려.
관심 없어. 끝.
다 100% 하자. 준우야. 어? <laughs> 준우야.
응.
어때? 충전 되고 있다 떠?
어. 몰라? 그런 거. 어, 아니?
안 뜨지?
어.
그 배터리 그 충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것부터 쓰는 것 같더라고.
그런가 보다. 준우야.
더 달진 않은지. 67% 맞아? 지금?
응.
더 달지 않아야지.
졸려. 애기 의자 있나? 애기 의자 앉을 수 있을 텐데. 뭐잉? 이게 뭐시야? 화면에 내가 있네.
준우야, 여기가 어디야? 준우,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 명동교자예요. 명동교자예요. 김치 먹을 수 있겠어, 준우?
나중에 오면 엄마가 물에 씻어줄게.
해봐.
떨어져.
에이? 그의 흥미를 아무도 막을 수 없. 배터리 100% 된 것 같다?
응, 100%야. 지금 가운데 손가락 밟았어.
Fuck you 하네, fuck you? 준우야, fuck you 하면 안 돼.
갑자기 웬 가운데 손가락?
가쁜 fuck you? 아? <laughs> 아빠 좋아. 응? 아빠 좋아. 아, 아빠 좋아.
배고팠어.
5단계야.
아, 그래? 일부러 그거 했어?
어. 그래도 갈까? 아니면 가지 말까?
아닌 게 낫겠지? 여길 또 다시 올리면 진짜.
5단계나 4단계는 어차피 가라네. <laughs> 그건 똑같네. 만지려고 한다. 오. 사진에, TV에 내가 나왔어요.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
하이파이브 보여줘.
하이파이브 보여줘?
응.
준우야, 보여주자. 지금 잠깐 너무 발을 막 손을 내빼 피고 있어. 이러면 하이파이브를 우연이라고 생각하기 쉽지 않아, 사람들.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. 준우야, 보여주자. 준우야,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
<gasps> 대박.
뭐야지? 다시. 다시, 다시.